자, 일단은 설산에서 음, 뭔가 잡아보도록 합시다. <laughs> 일단 알파 요 타페자라 자체를 잡는 건 처음이거든요. 타페자라가 일반 타페자라가 요 잡기가 거의 도도 정도밖에 안 잡히잖아요. 이 다이아별 한번 찍어볼까요? 역시 못 잡아. 어, 어쩔 수 없는 부분이구만요. 한 킬로. <laughs> 얘가 알파가 됐다고 뭐 발이 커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역시 그리핀이란 건가? 아, 페이블, 페이블은 못 잡아. <laughs> 자, 그러면 여기서 뭐라도 잡을 수 있나 한번 봅시다. 근데 여기선 조심해야 될 거는 역시 고릴라겠죠. 갑자기 뒤에서 뻥 튀어나와가지고 나를 죽일지 몰라. 그러니까 아주 조심히 음, 당겨야 됩니다. 어, 저 고릴라 저기 있었네. 아, 그리? 아, 근데 여기 속성 그리핀이라 어차피 elemental kibble이 없는 이상 잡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일단 스노우 정도는 잡아가고 싶은데, 알파 스노우. 그것도 어그로가 상당해가지고 그냥 막 싸우다가 얘네들끼리 죽어버리니까. 어. 뭐 또 잘 싸우면 몰라. 애가 피격 판정은 넓은데 공격 판정이 좁아갖고 지는 공격 못하고 막 맨날 다 처맞게 받고 이런 젠장. <laughs> 이거는 그냥 눈올빼미. 어. 어. 아. 음. 일단 또 여기 온 이유는 아마 내일은 또 사막 갈 거거든요. 어. 여기에 와드 박는 게 우선입니다. 어, 이거 여기 뭐 아무것도 소환 안 될라나 이쪽 위쪽으로. 여기 살짝 평평하고 좋긴 한데 일단 이쪽에다가 와드 한번 볼까? 어. 이런 변경 설 설산돔. 솔직히 여기 하나 박아두면은 여기 거기가 거의 뭐라고 왔다 갔다 하는 중앙 정도? 아니면 제일 많이 나오는 중앙 정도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딱 보면 아시다시피 제가 집을 막 <laughs> 한번 지어본 적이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가 거의 중앙으로 느껴지거든요. 저기 그게 또 있고. 아, 자, 고릴라 새끼. 아, <laughs> 욕할 뻔했다. <laughs> 이불. 아, 알파로 뭔가 없으려나. 올리라이너가 좋긴 한데 제게 어느 정도 달리고 난 후 때려야 되기 때문에, 예. 빠르게 많이 때려야 하는 요 무엇이냐, 음, 프라이멀 피어 특성상, 음, 달리다가 공격, 달리다가 공격 이런 패턴은 좀 좋지 않거든요. 예. 여기는 선빵 놓치면 지는겨. 내 선빵으로 못 때리면 지는겨. 어. 그렇기 때문에 저 뭐지? 와, 알파네. 음, 음, 둘루루루루. 그냥 눌러. 오, 오, 오! 아이씨. 이것만 딱 잡으면 기동력 장난 아니지. 어, 도망간다. <laughs> 아! 어딜 이 자식이. 일단 이거는 못하니까 지금 당장 놔두고. 오케이, 이렇게 한번 <laughs> 스노우를 잡았습니다. 여기 이제 여유롭게, 어, 할 거 했다. 여기서 뭐 더 이상 암컷? 레벨은 상관없으니까 가기만 한다면은, 가기만 하면은 된다. 근데 아, 이 아이 그거 안 했는데. <laughs> 일단은 잠깐, 잠깐만. 행동명령 저항 안함. 일단 이거 올려왔잖아요? 그러면 <laughs> 저, 저, 저 녀석을. 아, 근데, 아. 다시 어그로, 다시 어그로. 그렇지. 일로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 와, 근데 알파라 역시 높다. 아, 잠깐만. 어, 다행이다. 후. 자, 그러면은 암컷 수컷으로다가 이렇게 딱 했으니까 가긴 하면은 공격뿐만 아니라 회복도 똑같고 빠르고 또 속도도 엄청 빠르겠죠. 그리고 온 김에 크리스탈도 잠깐, 음. 이렇게 합시다. 자, 다 있다. <laughs> 여기서 할 거 다 있다. 잠깐, 잼은 필요 없어요. 잼 버려. <laughs> 저 바보 바보 공중에 걸려있대요. 공중에. 살짝 욕심내자면은 알파 만화가, 아 근데 알파 만화가르면은 왠지 그 너무 뭐라 해야 되지? 마법 수치가 높은데 이 활로 뭔가 하긴 너무 힘들어. 어, 그거 뭐냐, 테이밍장이 없이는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테이밍장을 느긋하게 만들자니 밑에 너무 많고 뭐가. <laughs> 근데 요 위쪽으로 뭔가 안전하게, 어, 그리고 뭔가 위험하다 해도 이 안 밑, 밑쪽으로 떨어뜨릴 만한 그 여유가 있으면 딱 좋으니까 이쪽이, 이쪽이 뭔가 나 잡기가 좋다. 전체적으로.
일단 이쪽으로 살짝 나가볼까요? 음, 여기서 살짝 채집 활동하고 갑시다. 딴 건 다 괜찮은데 여기는 흑요석이 있긴 한데 잘 찾아지지가 않아. <laughs> 개인적으로. 이거는 오일이고, 이것도 오일이고, 흑요석이 잘 찾아지지 않을까? 그래서 아, 여기 있다. 살짝 둘러보고. 역시 갖고 있을 거는 좋은 도구야. 흑요석이 지금 천이백 개가 부족한데 천이백 개 어디서 하냐. 뭐 일단은 설사는 그렇게 자주 올 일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스노우볼도 구했겠다. 뭐 갖고 싶은 거는 그리핀 정도? 어, 아이스 그리핀 있으면 좋지만은 소-, 굳이 아이스가 아니더라도 속성 그리핀이 하나라도 있으면은 굳이 아이스가 아니더라도 뭐 딴 거 해볼 만한 게 많죠. 어. 지금 당장 공격용으로는 얘도 괜찮으니까. 어. 딱히 뭔가에 구애받을 건 없고.
내가 잘못 생각했다. 피를! 아니다. 어, 이기긴 했다. 보삼 이렇게 선방에 못 죽이면 엄청 <laughs> 위험한 거임. <laughs> 그치, 일 케이가 천이지. 나는 지금 이 케이하고 한 백육십을 더 깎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잘못 계산한 거지. 아, 흑요석이 <laughs> 어디서? 아, 철이다. 이게 흑요석이 나오긴 하는데 여기 너무 위험한 곳이란 말이죠. 흑요석 근데 별로 안 나와. 흑요석을 한 번만 딱 더 찾고, 어, 딴 거 합시다. 어, 딴 데 갑시다. 흑요석. 아, 흑요석 나오는 거 한 대, 한 곳 안다. 그쪽으로 합시다. 그쪽으로. 근데 거기 위험한 못 자지. 나올 만한 곳을 한 곳을 알고 있어요. 살짝 그 풀이 안 보일 정도라면 위쪽으로 날아서. 어. 근데 돌도 안 보이고. 어? 어, 아이스페드라이트. 어, 왜? <laughs> 이거 위험한 게 없으면 좋겠다. 아, 여기 흑요석이 있거든요. 더 없어? 이거 너무하네. <laughs> 흑요석을 주세요. <laughs> 근데 지금 한 백팔십 개? 아, 천팔백 개? 어, 됐으니까. 뭐, 이 정도면은 다 충분히 좋은 화로 하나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프라이멀 화로를. 하, 자, 뭐, 설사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여기서 뭐 더 이상 뽑을 만한 게 없어요. 어. 내일은 한번 설사를, 우, 가보도록 합시다. <laughs> 그럼, 갑시다. 일단 집으로. 구독 눌러주세요.